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애니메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이 애니메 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기사를 하나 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알트코인 시즌 신호 감지, 이더리움 반등에 기대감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일단 내용을 좀 보시면요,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알트코인 시즌의 도래를 알리는 신호들이 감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가운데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제 고점 대비 낮은 가격에 머물러 있는 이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하는 모습인데요. 자, 블랙스완 캐피탈리스트의 공동 창업자인 반델은 미국의 높은 금리 정책으로 인해 아직 알트코인 시즌이 본격화되지 않았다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미 연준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수차례 금리 인하를 거부했지만 올해 후반기에는 금리 인하가 예상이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반델은 통화 확장이 시작되면서 암호화폐와 같은 위험자산으로서의 자금 유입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백이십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크립토 러버는요, 과거에 모든 사이클에서 마지막 단계에 알트코인 시즌이 찾아왔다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자, 코인보는 현재 체감되지 않을 수 있지만 알트코인을 통한 수익 창출의 최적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 dominance는 알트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인데요. 미국 대선 이후에 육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던 dominance는 십이월 초 알트코인 랠리와 함께 오십오 퍼센트 아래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월 칠일 육십오 퍼센트를 돌파한 후에 육십이 퍼센트로 떨어졌다가 현재는 육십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 중인데요. 자, 지금 이 칼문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기 시작한 것이 알트코인 시즌이 임박했다라는 초기 신호다라고 낙관적인 견해를 보였습니다. 다만 암호화폐 시장이 대중의 예상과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알트코인 시즌을 기대하는 현 상황이 알트코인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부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다라는 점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상승세가 나오질 않아요. 왜냐? 기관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세들이 안 나와주고 있는데, 이제 곧 이 기관에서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올래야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모두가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거든요. 근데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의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요, 바로 삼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그 옆에는 이 코인에 대한 중요한 투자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서 자, 바운스 토큰을 볼 건데, 자, 삼월 육일이죠. 자, 삼월 육일. 자, 이때가 삼월 칠일. 자, 이때가 삼월 육일이죠. 삼월 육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찍어봤을 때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근데 보고서에서는 몇 프로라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그런데 실제로 오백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바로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에 이렇게 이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이것도 제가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 번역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해봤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들어가서요. 자, 이렇게 게임빌드. 자, 삼월 삼십일일이죠. 자, 삼월 삼십일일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삼월 삼십일일이면 요때네요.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요렇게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오 퍼센트 나왔죠. 근데 보고서에서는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저 이 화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만 육천 원 말씀드리고 만 오천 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저도 매수 들어갔어요. 그리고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 사 원 구간에서 매수를 했고요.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올라가고 저 언제 상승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그리고 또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위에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보고서로 돌아와서 제가 사월 끝에 이렇게 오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당연히 이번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오월달 투자 내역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십일 번 항목 자, 코인명 그리고 옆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코인명을 가려놓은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봤더니 오월 삼십일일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투자 후에 칠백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딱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오월 삼십일일 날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